지금 뭐 타시는 거예요?
미끄럼틀이요.
미끄럼틀이요? 네, 한번 타보세요. 출발! 액션! <laughs> 미끄, 미끄럼틀 어떠셨나요?
아, 찌릿하고 재밌어요.
<laughs> 찌릿해요?
꼬막으세요.
아, 고마우세요. 플라잉 피시는 어떤 기구인가요?
어, 먼저 모터보트에 달린 보트에 탄 뒤에 계속 달리다가 바람을 이용해 하늘을 난, 나는 것을 반복하는 기구입니다.
기분이 어땠나요?
어, 처음에는 웃으면서 시작했는데 점점 갈수록 놀라워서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.
아, 왜 놀라웠나요?
어, 생각보다 많이 높이 떴기 때문입니다.
아, 너무 무서웠나요?
어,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.
아, 원래 하늘을 나는 건지 알고 있었나요?
아니요.
왜 몰랐나요?
어, 안 해봤으니까요.
오. 그래서 결론은 재밌습니까? 재미없습니까? 별점 몇 점입니까? 오 점 만점 중에.
오백오십오.
오백오십오 점입니까? 만점이네요.
네.
하이파이브. 예. 와플은 어떤 기구죠?
어, 와플은 와, 와플 모양의 동그란 보트 위에 올라타 끌려가면서 날아가는, 살짝씩 나는 그런 보트입니다.
보트 탈 때 기분이 어땠나요?
어, 옆으로 떨어져 나갈 것 같아서 무서웠습니다.
<laughs>
그냥 모양.
땅콩은 어떤 보트인가요?
어, 땅콩 보트지만 땅, 땅콩같이 생기지 않은 동그란 네 개의 구멍이 있는 보트에 올라타서 어, 사람 수에 맞춰 자리를 조정해가며 앉아야 하는 보트입니다.
탈 때는 어떻게 타나요? 물에서는?
통통 튀면서 빠르게 회전합니다.
음. 아, 회전하는군요. 어, 기분이 어땠나요? 탈 때?
어, 무서웠습니다. 그리고 어, 별점은 어, 만점.
별점은? 만점. 몇 점 만점인데요?
일 점 만점.
일 점 만점에 만점입니까?
네.
그럼 기대 이상이었다는 뜻이네요?
네.
예, 좋아요. 가장 재미있는 놀이기구를 뽑자면?
땅콩 보트요.
어, 땅콩 보트, 이유는 뭔가요?
아, 땅콩 보트가 가장 무서웠었고,
네.
어, 사장님이 서비스로 더 태워주셨습니다.
얼마나 더 태워준 것 같은가요? 체념, 체감.
삼분의 일 정도를 더 태워주신 것 같습니다.
오늘 논 소감이 어떠십니까?
아, 아주 재밌었어요.
아주 재밌었습니까?
네.
이 수상 놀이기구는 어땠습니까?
아주 신났습니다.
제가 알기로는 이제 재현 씨가 안 나온다고, 안 온다고 저에게 통보를 했다가 급히 번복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왜, 왜 다시 온다고 마음이 바뀌셨나요?
아, 엄마가 가라고 해서.
아, 엄마가 가라고 했습니까?
네.
왜죠?
어, 누나가 시간 내줬는데 그냥 가라고 해서.
아, 그럼 순전히 엄마의 권유로 온 건, 온 겁니까?
아, 아니요. 놀이기구를 보고.
놀이기구를 보고 오길 잘했습니까?
네.
이유는요?
안 왔으면 집에서 그냥 쓸데없이 편하게 보냈을 것 같, 쓸데없이 그냥 누워만 있고 보냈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런데 와서 어떻습니까?
그런데 와서 재미있게 몸을 쓰면서 놀아서 재밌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또 옵시다. 예. <laughs>